율법은 장차 올 좋은 일의 그림자일 뿐이요 참 형상이 아니므로 해마다 늘 드리는 같은 제사로는 나아오는 자들을 언제나 온전하게 할 수 없느니라. 그렇지 아니하면 섬기는 자들이 단번에 정결하게 되어 다시 죄를 깨닫는 일이 없으리니 어찌 제사 드리는 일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리요. 그러나 이 제사들에는 해마다 죄를 기억하게 하는 것이 있나니 이는 황소와 염소의 피가 능히 죄를 없이 하지 못함이라. 그러므로 주께서 세상에 임하실 때에 이르시되 하나님이 제사와 예물을 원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나를 위하여 한 몸을 예비하셨도다. 번제와 속죄제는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이에 내가 말하기를 하나님이여 보시옵소서. 두루마리 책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것과 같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느니라. 위에 말씀하시기를 주께서는 제사와 예물과 번제와 속죄제는 원하지도 아니하고 기뻐하지도 아니하신다 하셨고 이는 다 율법을 따라 드리는 것이라. 그 후에 말씀하시기를 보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으니 그 첫 번째 것을 폐하심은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라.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느니라.
할렐루야. 9월 18일 새벽 큐티 말씀입니다. 오늘은 예수로 사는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이 선포될 때에 우리 가운데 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부터 시작되어지는 이 히브리서 10장은 지난 7장부터 9장까지의 내용을 정리하는 내용으로 두 장에 걸쳐 기록되어진 긴 논증의 클라이막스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히브리서 기자는 이전보다 명확하고 분명한 표현을 활용하여 이 10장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10장은 율법과 그리스도의 관계를 그림자와 실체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1절과 4절에서는 율법은 그리스도의 그림자라 설명하며 이 5절과 18절에서는 그리스도는 그림자의 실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1절을 보면 이 율법이 장차 올 좋은 일의 그림자라 표현합니다. 여기서 좋은 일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좋은 일이 이 예수 그리스도로 설명할 수도 있겠지만 보다 정확하게 설명하려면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구속 사역을 가리키는 표현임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율법은 그리스도의 구속 사역인 좋은 일의 그림자 역할을 한 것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그런 그림자에 불과한 율법의 불완전함에 대해 강조하며 그 효과가 온전할 수 없다고 설명합니다. 2절과 4절에서는 계속해서 그림자인 율법과 옛 언약하의 속죄 제사의 한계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무엇으로 인한 한계인지에 대해 명확한 근거가 제시되고 있습니다. 제사의 희생제물인 황소와 염소는 참 제물이 아니기 때문에 참된 정화와 속죄의 효과가 온전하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제사는 반복적으로 드려질 수밖에 없었고, 이러한 반복적인 제사 역시 참된 회복의 열매를 맺기보다 죄를 반복적으로 기억하게 하는 역할만 할 뿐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5절 이후로는 불완전한 율법과 속죄제사를 대조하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율법과 옛 제사의 한계를 온전하고 무흠한 것으로 완성시키신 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5절부터 10절은 시편 40편 6절에서 8절 말씀을 인용하면서 이 예수님의 구속사역의 정당성과 당위성을 확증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예수님이야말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시기 위하여 오신 자이고, 그로 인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가장 완벽한 제사가 드려질 수 있는 길을 여는 권세를 가지신 분이시다라고 선포합니다. 예수님이야말로 하나님께로부터 정당한 권한을 받아 합법적인 당위성의 권세를 가지신 분이심을 시편 인용문을 통하여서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10절에서는 이제는 완전한 희생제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으로 인하여 온전한 정화와 참된 속죄가 가능해졌음을 선언합니다. 그동안 실체의 그림자였던 율법과 속죄 제사의 한계가 극복되어졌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반복적인 제사가 불필요해졌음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 깨달을 수 있는 교훈이 있습니다. 가장 먼저로는 율법의 한계를 기억하며 자신의 죄를 깨닫는 정도의 신앙에서 그쳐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3절에서 4절의 말씀에서는 율법에는 죄를 깨닫게 하는 기능이 있다 소개합니다. 그리고 이 속죄제사는 그런 죄를 일회성으로 소멸하게 하는 기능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정도로는 우리는 온전한 정화와 속죄를 이루어갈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가 알지 못하고 짓는 죄도 있으며 하나님께 속죄제사를 드리는 일에도 제한적인 요소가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아마 온전한 정화를 위해서는 제사를 마치고 나면 또 다른 제사를 준비하고 그 제사를 마치면 또 다른 제사를 준비해야 하는 것이 우리 인간의 연약함일 것입니다. 우리는 제사를 드린 후에 또 넘어져 죄 짓는 악한 본성을 가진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속에서 착한 일이 시작되고 우리의 힘으로 율법을 극복해 보고자 하는 노력을 멈추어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 안에 선한 것이 하나도 없으며 우리의 온전함이 하나님의 미련함보다 못하다는 것을 인정하고 시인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많은 시간과 상황 속에서 이 율법적인 신앙인의 자세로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율법을 통해 깨달은 내 죄를 내 힘으로 극복하려 하고 예배로 나아가 극복하려고 했던 문제를 내가 해결하지 못하는 그 사실에 자책하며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또 다시 내 힘과 정화와 속죄의 사역을 이루어 가려는 미련한 삶을 살아갈 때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그런 불완전한 것을 의존하기를 원하시지 아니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이 종교적인 열심으로 정화와 성화를 이루어가기 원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한계와 율법의 한계와 종교 생활의 한계를 인정하는 겸손을 원하시고 더 나아가 완전한 길과 생명이 되시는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인생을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이를 위해 자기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고 예수 그리스도로 율법을 완성시키셨으며 율법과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셨습니다. 우리 역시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인생의 정화와 성화를 완성시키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허락되어진 완전한 속죄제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의 인생의 정화와 성화를 이루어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떠한 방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그것은 아주 단순합니다. 예수님과 친밀한 교제를 시작하는 일입니다. 예수님이 날마다 허락하시는 영의 양식을 섭취하고 예수님과 즐거운 대화 시간을 가지며 어느 곳이거나 어디서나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는 삶입니다.
특별히 우리는 예수 이름의 권세, 예수 보혈의 권세를 입은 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하루 우리 가운데 주어지는 모든 상황 속에서 승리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작은 문제 앞에서도 예수님을 의지하여 예수 이름으로 대적할 수 있고 예수 이름으로 선포할 수 있으며 예수 피 권세로 온전한 정화와 성화의 과정을 이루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살아가는 그 삶은 이와 같이 예수님의 권세를 붙잡는 삶입니다. 예수님의 권세의 능력을 누리며 살아가는 인생입니다. 예배를 드리고 종교적 예전을 잘 지키는 것도 매우 중요한 일이지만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예수님을 의지하는 것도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삶의 작은 것까지 예수님과 함께 하십시오. 작은 문제에도 예수님께 아뢰십시오. 작은 고난 앞에서도 예수님의 권세를 의지하십시오. 여유와 자유가 있는 시간에는 예수님을 깊게 생각하십시오. 또한 예수님의 이름을 기쁨으로 찬양해 보십시오. 그러면은 이전에는 이루지 못했던 선한 능력이 우리 가운데 충만히 드러날 것입니다. 우리의 말에 선함이 묻어나고 우리의 행동에 그리스도의 향기가 풍겨져 나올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하루 성도의 구원과 삶을 완전한 것으로 이루어 가시는 유일한 길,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음으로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